그래 말고 그게 피나는.
안녕? 안녕, 아가들.
그래 그래.
너네
머리 뒤에 피네.
메추리 형님을, 마- 메추리들아, 미니 메추리 형님을 만나보자. 이래도,
어? <laughs> 총이다 총. <laughs>
이래도 형님이라는 사실 싸우지 마. 와, 크기 차이.
이거 할 수 있는 사람 대박.
뭐?
크기 차이 봐봐. 어, 어리둥절?
공구소.
어떻게?
공구.
얼었어, 미니 메추리.
해볼게 한번 너랑.
추리 동절?
근데 너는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했어. 너 방금 이렇게 했어 봐봐.
추리가, 야, 자기 집에서는 자기가 최고 대장이었는데.
뭐가 있어 거기?
어 됐다. 야 수연아 됐어. 너가 한번.
아니야. 응, 응.
오, 저기 뒤로 숨었어.
근데 어, 근데
미니 메추리가. 살려주세요. 너무 무서워요.
어.
거인 아가들이 있어요.
괜찮아. 닝닝닝닝닝 닝닝닝닝닝 안 죽어.
네 사랑이, 네 사랑이.
닝닝닝닝닝 닝닝닝닝닝. 아니야.
김밥이?
괜찮아.
근데 진짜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?
닝닝닝닝닝 닝닝닝닝닝 괜찮아. 닝닝닝닝닝. 이거 대박이다.
우리를 티비에 찍은다고요?
얼굴 안 나와.
응.
어, 진짜 이렇게 하니까 크기 차이 많이 나 보인다.
아이.
<laughs> 탈출.